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포쿨 미니냉동고 지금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62L 용량으로 가정, 업소 어디든 활용 가능해요. 유리도어로 내용물 확인도 쉽고 다목적 쇼케이스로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냉동고입니다. 4위입니다. 포쿨 미니 쇼케이스 냉장고 KVC-50 50L 레드 색상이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65%나 할인된 17만 2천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의 활력을 더하세요. 3위입니다. 포쿨 미니 쇼케이스 냉장고 KVC-90 90L 올블랙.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췄어요. 21% 할인된 21만 4천원에 만나보세요. 시원함을 책임지는 포쿨 냉장고로 공간에 특별함을 더하세요. 2위입니다. 포쿨 음료 냉장고로 시원함을 즐겨보세요. 50L 용량의 미니 사이즈로 가정이나 업소 어디든 쏙 들어가요. 음료와 술을 완벽하게 보관해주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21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포쿨 미니 쇼케이스 냉장고 KVC-50 블랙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50L 넉넉한 수납 공간에 감각적인 디자인까지. 지금 65% 할인된 17만 2천원에.